나이 들수록 피해야 할 인간들. 첫 번째로 항상 부정적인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들은 모든 상황에서 문제를 찾아내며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어떤 유형의 사람들과 거리를 두어야 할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교류는 스트레스 수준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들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이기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이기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는 장기적으로 당신의 정신적, 정서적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들을 멀리하는 것이 자신을 보호하는 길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항상 경쟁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고 승부를 겨루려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피로감을 줄 수 있으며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대신 협력적이고 지원적인 사람들을 가까이 두세요. 네 번째로 가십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주의하세요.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사생활을 이야기하는 데 집중합니다. 가십에 대한 연구는 그것이 신뢰를 깨뜨리고 관계를 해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이야기를 비밀로 지켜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문제를 인정하지 않고 해결하려 하지 않습니다. 책임 회피는 공동의 목표 달성을 어렵게 만들며 팀워크를 방해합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발전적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주변을 돌아보세요. 혹시 위의 유형에 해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관계를 조정할지 고민해보세요. 결국 어떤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느냐가 당신의 삶의 질을 결정짓습니다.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